영상이 조금 잘리기는 하는데, 야, 되게 잘 표현했다. 근데 특히 저 손 표현이 되게, 원래 이런 식으로 커스텀을 표현하는 사람들 특히 커스텀 자체가 움직이는 일이 별로 없거든? 그게 딱 이것만 이렇게 딱 꺼내기만 하지. 근데 이분은 이렇게 이 커스텀이 움직여. 그것도 스무스하게 아주 잘하셨습니다. 이렇게까지 표현을 할 줄 알아야 하면 좋은 거거든. 근데 이렇게 표현을 못 하는데 괜히 이상하게 표현을 하면은 그것 때문에 감점이 되는데, 이분은 오히려 잘 표현을 하셨으니까 너무 좋았고요. 근데 살짝 여기서 움직일 때 이거 선이 이렇게 따로 노는 게 살짝 아쉽습니다. 끌고 가다가 갑자기 끊겼거든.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이랑 이렇게 엄지 사이에 붙어 있었는데 정작 다음에 떨어졌어. 이런 거 위치 잘 맞춰주세요. 여기서도 손 커스텀 되게 잘 움직였어. 아주 좋아요. 이 정도로 표현을 할 줄 알아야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안 그러면 이상하게 표현이 되고, 이상하게 표현이 되면 안 되잖아요. 기왕에 하는 거 잘 해야지.